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지난 대선에 국민 세금 사천이백억이 들어갔다라는 거죠. 네, 십구 대 대선과 비교했을 때 천백억이 늘어났다라는 겁니다. 천백억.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은 어, 천만 원도 엄청 큰 돈인데요. 그런데 이 천백억, 이 사람들한테는 이 억이라는 것이 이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예, 그래서 지난 대선에 사천이백억이 들었다. 네, 그래서 여기 디지털 타임즈 기사를 보면은 이십 대 대선 예산이 사천이백억이에요. 예, 천백억이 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선거 관리, 물품, 시설, 인력 예산, 네, 선거관리, 물품, 시설, 인력 예산이 이천육백육십이억. 이것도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됩니다. 이천육백육십이억이고요. 선거보조금이 사백육십오억. 이 야, 정당에 왜 사백육십오억을 왜 지원해 줍니까? 예? 그리고 이 거대 양당이 거의 다 가져가는 거죠. 거, 거대 양당이. 그러니까 거대 양당을 위한 선거예요. 이 선거는 에, 공정한 선거도 아니고 거대 양당을 위한 선거다. 그리고 정당 후보자에게 보전하는 선거 비용, 선거 끝나고 나서 선거 비용을 또 보존을 해줘요. 이게 천팔십삼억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 선거로 인해서 쓰레기로 얼룩진다 그러거든요. 이런 거, 이런 환경 오염에 큰 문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이런 현수막. 그래서 에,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에는 나중에는 대량 소각 쓰레기들로 전락을 하는데, 환경단체들이 선거를 쓰레기 정책의 사각지대라고 에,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쓰레기들이 소각하는 과정에서 온실가스를, 에, 그리고 현수막은 다이옥신 등 유해물질이 배출돼 소각도 쉽지 않고, 에, 플라스틱 합성 섬유가 주성분이라 매립해도 거의 썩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비용도 또 만만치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러한 부분들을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은, 에, 이 돈을 아껴서, 어, 기본소득 국민 배당으로 나눠주고, 예? 기본소득 국민 배당으로 나눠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익을 위해서 써야 돼요. 공익을 위해서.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이거 다 없애버리고, 에, 우리가 에스엔에스 중심으로, 말로 하는 선거 중심으로, 티비 토론 중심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국민들에게 추천장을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얻으면은 티비 토론에 나오게 되고, 어, 티비 방송 연설을 다섯 번 정도 지원해주고, 이런 식의 선거가 돼야지, 이게 언제적 선거의 모습입니까? 우리가 이 지구의 환경을 생각한다는 사람들이 이러고 있습니까? 그래서 이런, 어, 뭐 현수막, 현수막 이런 업자 분들도, 어, 기본소득 국민 배당으로 돌려받고, 에, 이러한 부분들은 없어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난 대선에서 뭐 이런 사천이백억의 세금이 나갔다. 정당의 돈을 왜 지원해주고 또 선거가 끝나고 천억 원이라는 돈을 또 왜 보존해주고 선거 비용을 대선에서는 한 십억 정도만 쓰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난 대선 때 보면은 어떤 후보는 뭐 오백억을 썼네, 어떤 후보는 십억도 못 썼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십억도 못 쓴 그런 후보들 보면은 그 발로 뛰면서 선거운동을 하는 거예요. 발로 뛰면서. 그런 식의 선거운동이 돼야지 이게 무슨 돈잔치를 하는 선거운동이 돼서는 안 되고, 그리고 결국에는 다 국민돈이에요. 국민돈. 국민돈입니다. 그리고 이 돈이 움직일 때 얼마나 많은 또 비리가 터지겠습니까? 예? 교육감 선거 때 많은 비리가 터져갖고 이 교육적으로 도움이 안 돼요. 교육감 선거가. 이런 문제들. 그래서 이천육백육십이억이라는 이 엄청난 또 선거 비용들, 예? 이 선거 인력 예산, 물품 시설, 예? 물품 시설 인력 예산, 이런 것들도 철저하게 조사해야 되고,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예, 이 선거도 부정선거 특검을 수시로 하면서, 예, 전자투표, 예, 전자투표로 가야 된다. 전자인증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부정투표는, 부정선거는 완벽하게 특검으로 수시로, 에, 만들어내면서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과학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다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검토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